저는 절대 어그로를 끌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놀라실까봐. 종교가 있는 분들의 맹점이 뭐냐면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네가 한 거잖아요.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목요일입니다. 저는 동치미 촬영이 있어서 아침 일찍 집을 나섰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목이 잠겨 있습니다. 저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는 건 몸에 해롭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실제 그렇고요. 몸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동치미 촬영을 할 때는 메이크업을 해주기 때문에 지금 저는 정말 아무것도, 물론 이제 세수하고요. 세수하고 스킨과 로션을 바른 상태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저의 미모가 깎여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 점과 저의 목소리가 잠겨 있는 점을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거치대를 가져오지 않아서 이렇게 각도가 삐뚤어져 있는 점도 여러분들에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정말 저의 유튜브 채널은요, 순한 맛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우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른 유튜브 채널과 달리 저는 절대 어그로를 끌지 않습니다. 제가 썸네일로 만드는 제목들 보면요, 어떤 경우에 깜짝깜짝 놀라시기도 하는데 현실은 더 심하다는 거. 예를 들면 제가 지금 기억나는 썸네일 제목들이 보면은 개나 소나 결혼하는 거 아닙니다. 이혼녀의 삶이 골로 가는 과정, 그리고 착한 사람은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런 제목을 보고 반감이 생기시나요? 아니면 놀라시나요? 여러분 절대 놀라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 영상에 나오는 사례들은요, 다 실제 사례들이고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 가능한 한 자극적인 요소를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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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빼서, 그리고 남아있는 가장 순수한 상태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사실이 있는데 거기다가 무언가 막 덧붙이는 게 아니라 원래 사실이 너무 자극적이야. 그래서 그걸 빼요. 여러분들 놀라실까봐. 여러분들 놀래서 결혼 안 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체적인 편집을 하고 순한 맛으로 영상을 올리고 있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대 놀라시면 안 돼요. 현실은 제 영상에 곱하기 10을 하셔야지 겨우 그게 현실과 비슷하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드릴 말씀은요, 그러니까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드리는데 이게 우리 일상생활에 종교가 개입해 버리면요, 이게 좀 복잡해져요. 문제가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관계에서 오는 문제, 나하고 저 사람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있는데 그거를 종교로 해결하려고 하면 노답이에요, 노답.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 직접 소통을 하고 교회에 나가고 절에 나가고 하나님, 신과 대화하는 거는 오케이, 그거는 좋은 일이에요. 근데 나와 쟤의 갈등을 신을 통해서 해결하겠다 하는 순간 이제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과는 여러분 관계를 맺으시면 안 됩니다. 종교가 있는 분들의 맹점이 뭐냐면요, 내가 할 일을 하지 않아요. 사람은 관계를 맺지 않고 살 수가 없고요. 그 관계에서는 반드시 갈등이 발생해요. 이게 여러분 디폴트예요. 우리는 싸우지 않아요. 그런 거는요, 싸우지 않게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한쪽이 참기 때문에 싸우지 않게 되는 것 뿐이지, 그 말은 뭐예요? 문제는 이미 내재해 있는 거예요. 그게 표면에 드러나지 않게 할 뿐인 거죠. 사실 그게 더 나쁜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전제는 뭐냐면 모든 관계에서는 갈등이 발생한다. 그럼 문제는 우리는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느냐? 그 문제, 그 갈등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 것인가? 혼자 해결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해결하는 거니까 우리가 노력을 기울여야 될 부분은 거기에요. 근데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건 쉽지가 않아. 왜냐하면 쟤는 대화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겠죠. 그러면은 대화가 안 되는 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제가 말씀드리지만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습니다. 해결 안 하고 있을 뿐이지 해결이 안 되는 문제는 세상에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이 경우에 그 다음 스텝을 밟아야 되죠. 자, 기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대화를 하는 건요, 말로 대화를 하지만 행동으로 대화를 하죠. 행동도 대화의 표현 수단이에요. 상대방이 대화를 하지 않아. 그 말은 뭐예요? 의사표시를 한 거예요. 대화하지 않겠다는 의사표시를 했죠. 그러면 나는 제가 반응이 없어요가 아니라 쟤는 이미 반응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셔야 돼요. 그걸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못하고 있고 안 하고 있는 거죠. 왜냐면 계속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다 보면 쟤랑 이혼을 해야 될 수도 있어. 관계를 정리해야 될 순간이 오겠죠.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그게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지 않기 위해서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아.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근데 하지 않고 있는 게 내 스스로 생각해도 내가 한심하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뭘 해요? 다른 걸 하기 시작해요. 내가 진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얘랑 해야 될 일이 A라면 A를 하지 않고 B, C, D, E, F 심지어 Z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전혀 상관없는. 그 중에 하나가 종교적인 믿음으로 이걸 해결하겠다는 노력이에요. 대표적인 게 뭔가요? 기도죠, 기도. 예, 기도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굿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마땅히 해야 될 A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곁다리들을 막 건드리는 거죠. 가만히 있을 순 없으니까. 그래서 예를 들면 교회를 예로 들어볼게요. 그리고 기도를 해요. 이건 특정 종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똑같아요. 불교도 마찬가지고 모든 종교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종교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교회를 예로 들어볼게요. 기도를 해. 근데 해결이 안 되죠. 심지어 상대방은 교회 다니지도 않아. 나 혼자 교회 다니면서 나 혼자 열심히 기도를 하는 거예요. 상대방 변하기를. 기적을 바라는 거죠. 기적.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근데 나는 그 기적을 바라보면서 내 모든 인생을 거기다가 쏟아 부어야 하니까 그걸 생각하면 그 기적이 일어나는 게 정말 좋은 일인지 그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자, 아무튼 기도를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 안 되잖아요. 관계가 회복이 안 돼. 그러면 나는 너무 고통스럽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거를 하냐면 내가 믿는 종교의 교리와 나를 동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내가 순교자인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거죠. 내가 쟤랑 결혼한 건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이 뜻이 아니죠. 사실 내가 한 거잖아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네가 한 거잖아요. 라고 제가 찍었던 영상도 있는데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그렇게 포장을 하는 거죠. 나의 상황을. 내가 너무 견디기 힘드니까. 약간의 망상일 수도 있는데 망상이라고 하면 너무 그러니까 환상이라고 할게요. 환상 속에 사는 거죠. 자, 내가 쟤랑 결혼한 건 하나님의 뜻이고 그러니까 나는 이 결혼 생활을 유지해야 돼. 근데 쟤라는 존재 자체가 나한테 너무 고통스러워. 그러니까 나는 매일 기도를 해. 하나님이 나한테 준 시련이야, 이거는. 하나님이 준 시련이 아니고 여러분이 선택한 시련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준 시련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이것을 이 고통 받아들이고 극복해내는 것이 하나님이 나한테 준 사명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이유란 말이에요. 이 고통을 참는 게. 그리고서 하루하루를 참아. 마치 순교자의 자세로 나는 이렇게 순교하는 거야. 나는 없어. 이제 내 인생에 나는 없고 나는 이렇게 죽는 거야. 난 순교하는 거지. 그러면은 나중에 죽어서 하나님한테 칭찬받는 거죠. 천국 가는 거죠. 그런 자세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결혼은 내가 선택한 거고요. 이 고통을 참는 것도 내가 선택한 거고요. 그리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는 순교가 아니에요. 미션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laughs> 인생을 통틀어서 짊어지고 가야 될 나의 십자가가 아니고 나의 미션도 아니고요. 하나님이 나한테 준 사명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는데 그 인간에는 나도 들어가잖아요. 나도 인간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미워해서 이런 시련을 주고 너는 불행하게 살다가 고통을 겪는 게 너의 인생이야. 그럴 리가 없잖아요. 자, 신의 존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결혼은 뭐다? 결혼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결혼은 봉사활동이 아니에요. 또 결혼은 순교가 아니에요. 결혼은 미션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 인생의 미션은 나를 성장시키는 것이 미션이죠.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그것이지 이 결혼 생활을 끝까지 해 나가는 게 미션이 아니란 말이에요. 더더군다나 순교는 아니고요. 이거는 순교를 굉장히 모욕하는 말이죠. 순교라는 거는 그런 데 쓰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숭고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다면 오히려 신을 모독하는 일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또 이렇게 약간 추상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구체적인 사례는 매우 심각하다. 순진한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그런 사례를 바탕으로 제가 좀 정제해서 뽑아낸 말이에요. 여러분들 에이 설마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잘못하면 내 인생이 끝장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고 부디 결혼을 신중하게 하시고요. 이혼은 신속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는 변호사와 상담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는 변호사가 3월부터 하는 강의, 나의 이립 강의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삐딱한 화면을 시청해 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기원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옛날에 여기서 어떻게 했지? 밑으로? 잘 보이나? 그리고 아는 변호사의 이립,
블랙박스가 정상 동작 중입니다.
그리고 나의 이립 강의를 들으시기 바랍니다.